저 혼자 보기 아까워서 모든 분들 보시라고 영상 올립니다. 이것이 40cm, 50cm 됩니다. 황금 선인장 합식했어요. 이 위에는 아직 피는 중이고, 심을 때는 뭐 흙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얘네가 잎장이 얇아서 꽃이 피니까 그 밑에 자꾸 저기 쭈글쭈글해지는데 잎장들이 흙을 좀 더 넣어서 오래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보기 좋아요. 촌닭이었습니다.